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부모는 아이들에게 최고의 교사입니다. 아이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엄마나 아빠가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 아이들에게 조곤조곤 말해주는 것보다 좋은 방법은 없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아이라는 교재가 부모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부 하나님을 발견하기 중에 3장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일.
태양과 달과 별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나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또 다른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주위를 둘러보면 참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배울 것들도 많이 있지요. 우리는 어떻게 배울까요? 보고 들으면서 배운답니다. 하나님도 그런 방법으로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도 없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 배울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분을 알 수 있지요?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통하여 그분을 알 수 있답니다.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을 본 적이 있나요? 드넓게 펼쳐진 들판을 본 적이 있나요? 털이 복슬복슬한 동물과 지저귀는 새들, 예쁜 꽃과 작은 곤충들, 땅 위에는 정말 놀라운 생물들이 많이 있지요. 넓고 깊은 바닷속에는 셀 수 없이 많은 크고 작은 물고기들이 살고 있고요.
누가 이 모든 것을 만들었을까요? 누가 이 모든 것을 돌보고 있을까요? 틀림없이 누군가가 이 모든 것을 만들었을 거예요. 그 누군가가 바로 하나님이랍니다. 때때로 천둥이 치거나 번개가 번쩍이는 것을 보게 되죠. 그렇지만 우리가 천둥과 번개를 만들 수는 없어요. 구름과 비도 만들 수 없고요. 바람이 불게도 멈추게도 할 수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이 모든 것들이 놀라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답니다. 그분은 천둥과 번개를 만드십니다. 바람과 비를 만들고 그리고 작은 눈송이를 만드시죠.
작은 새들이 노래 부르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죠? 우리는 작은 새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가르쳐 줄 수 없어요. 새에게 둥지를 짓는 법을 가르쳐 줄 수도 없고요. 새가 하늘을 나는 것을 보고 노래 부르는 것을 들을 때 우리는 새들을 만드신 놀라운 하나님의 존재를 느낄 수 있답니다.
예쁜 꽃들을 보세요. 꽃에는 예쁜 꽃잎이 달려 있어요. 종류도 많아 파란 꽃, 노란 꽃, 붉은 꽃, 여러 가지죠. 어떤 꽃은 달콤한 꿀물을 머금고 있고 어떤 꽃은 향긋한 향기를 내뿜고 있어요. 꽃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러면 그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꽃들이 만들어내는 생명의 씨앗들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꿀을 머금고 있는 향긋한 향기를 발하는 꽃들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요. 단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지요. 그렇게 꽃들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분이 하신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 수 있지요.
네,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19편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우리 자녀들과 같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요.
오 하나님, 주변을 돌아볼 때 놀라우신 하나님의 창조물이 얼마나 많은지요. 하늘을 올려다보면 하늘은 당신의 작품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볼 때 새와 꽃들은 하나님이 창조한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말해주지요. 하나님, 우리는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공로로 인해 우리를 돌보실 것을 믿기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을 팟캐스트로 다시 들으며 가정예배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주신 말씀을 찬양으로 들으며 마치겠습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돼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